안녕하십니까. 특수경매훈련단장 유치권 콜롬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임진강 강가에 있는 복층 아주 고품격 빌라, 복층 빌라입니다. 이거 삼분의 이 값, 일 값으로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 가지고 어, 얘기를 어, 하겠습니다. 어, 이게 뭐 임진강 변에 있다고 해가지고 어디 개성 가까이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 이제 보면은 자유로로 가다 보면 신세계 아울렛이 있죠. 신세계 아울렛 조금 더 지나면은 그 성동 아이씨입니다. 그 성동 아이씨로 들어가면은 어, 이 탄현면, 파, 어, 파주시 탄현면 대동리가 됩니다. 바로 거기에서 이 빌라에서 어, 임진강이 본인 내려다 보이는 어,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이 빌라와 임진강 사이에 뭐가 있느냐? 자유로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책들은 제가 한 이십 년 동안 짬짬이 쓴 책들입니다. 어, 유치권에 관해서, 엔피엘에 관해서, 법정지상권에 관해서 쓴 책들이 여러분들 필요하시면은 인-, 어, 댓글 올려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어, 자, 좋아요, 구독, 추천, 음, 저한테는 굉장히 예, 힘이 됩니다. 자, 대면 강의는 사월 십이일 날 서울 서초동 일오칠공의 이 번지 삼 층에 매일 옥션 방송에서 진행합니다. 두 시간 진행합니다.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 이번, 어, 그 빌라 강의 특강은 유치권 없애고 삼분의 일 값에 살 수 있는, 어, 정말 조용하고 운치 있는 빌라다. 어, 이 사건은 어디 사건이냐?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 이공이공 타경 삼삼이칠 부동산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파주시 탄현면 대동리 일공육의 사십 헤어리 팰리스 어, 백삼 동 삼 층 이백팔 호. 자기 땅이 백이십사 점 일공삼 평방미터, 평수로 삼십칠 점 오사 평입니다. 자기 건물 면적은 팔십사 점 육칠, 약 이십오 점 한 오 평방, 어, 오 평 정도 되죠. 감정평가 금액이 얼마냐? 오억 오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어, 이게 세 번 유찰돼서 최저가는 얼마냐? 일억 칠천삼백이십일만 오천 원입니다. 삼분의 일이죠. 응? 여러분들이 삼분의 일 딱 하면 오억 이천 대야 삼분의 일인데 감정가 오억 오백이니까 삼분의 일 조금 덜 되지 않습니까? 하면은 제가 좀 한 말이 없어요. 어, 하기야 뭐 이게 삼십사 퍼센트 가격입니다. 감정가에 삼분의 일이면 삼십삼 점 삼삼삼삼 이렇게 나가죠. 어, 영 점 한 육칠 육육 뭐 몇 프로 이렇게 정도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아마 대한민국 사람 대부분이 삼분의 일 가격이라고 하더라도 별로 이의가 없을 겁니다. 자, 이 집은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층이 열여섯 평, 사 층이 구 점 사오 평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수층이에요. 삼 층이 열여섯 평, 사 층이 뭐 구 점 오 평 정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즘 뭐 딴 데는 모르겠습니다만 파주 쪽으로는 음, 그, 어, 복층 빌라가 아주 유행입니다. 땅콩 주택이라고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음, 굉장히 유행인데 여기에는 예, 삼, 사 층 복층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삼분의 일까지 가격이 뚝 떨어졌느냐? 아, 오억 오백짜리가 뭐 일억 칠, 팔천만 원 하면 이건 뭐 굉장히 값이 떨어진 거죠. 자, 여기에, 여기 단지 전체에 유치권 신고가 돼 있습니다. 얼마? 유치권 십억 이천팔백육십일만 원의 유치권 신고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 유치권이 진짜 유치권이냐 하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유치권은 철저한 가짜 유치권입니다. 왜 철저한 가짜 유치권이냐? 이 경매 신청한 채권자가 장위 이동 새마을 금고입니다. 이 장위 이동 새마을 금고에서 유치권을 신고한 삼성공조에 대해 가지고 유치권 부존재 확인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 소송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유치권이 없다. 고양지원 이공이일 가합 칠육사육삼 이렇게 판결이 났습니다. 이 판결이 난 게 아니고 이 판결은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 판결이 확정됐다고 하는 얘기는 뭐냐? 이 지금 유치권을 신고한 사람이 다시 이의를 제기할 수 없도록, 어, 그렇게 이미 완전히 못이 바뀌었다는 얘기죠. 여기는 유치권이 없다. 삼성공조가 주장하는 십억 이천팔백육십일만 원의 유치권은 없다. 확정됐습니다.
근데 여기도 보니까 말이죠. 음, 유치권 신고했을 때 가서 보니까 현수막, 프랑카드를 뭐 유치권 있다 하는 현수막을 갖다가 한 여남개 걸어 놓은 것 같아요. 이 유치권 있다고 하는 현수막을 왜 또 빨간색으로 해놔요? 막 여기저기에서 뭐 빨간색, 빨간색, <laughs> 빨간색 그 유치권 현수막이 아주 뭐 이거 뭐 대단하게 붙어서 있었습니다. 지금은 못겠죠. 그런데 이 유치권을 주장하는 분들이 유치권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게 유치권을 주장하고 우리 민사집행법에서는 유치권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인정을 하고 있긴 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알고 계셔야 되는 것이 유치권 인정한다고 해가지고 아무나 유치권 주장하라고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우리 민사집행법 제구십일 조 제오 항을 보면은, 어, 이 구십일 조라고 하는, 어, 법 자체가 인수되는 권리와 소멸되는 권리를 그러니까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어떤 경우에는, 어, 경락인이 낙찰받은 사람이 인수해야 되는 권리고 어떤 경우에는, 어, 완전히 없어지는 권리인가. 그게 이제 민사집행법 구십일 조 일 항부터 사 항까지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오 항에는 또 뭐라고 기재가 되어 있냐면, 자, 유치권은 매수인이 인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수인이 인수한다고 하는 건 뭐예요? 유치권자가, 유치권 주장하는 사람들이, 어, 이 경락받은, 경락받은, 낙찰받은 사람한테 그 유치권을 갖다가 주장하고 돈 내줘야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이래 가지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뭐, 아, 이거, 어, 우리가 저 카더라 방송이 좀 센 편이죠. 어? 법조문을 볼 생각도 안 하고, 이거 저기 경락인이 인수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유치권 신고하면은, 어, 지금 그 소유자한테 못 받지만 다음 소유자한테 받아. 그러니까 유치권 신고해. 이런 방향으로 그렇게, 예, 돼 있는 구조가 민사집행법 구십일 조 오 항입니다. 이거 좀 개정해야 됩니다, 사실은. 이래 놓으니까 말이죠. 아, 민사집행법 구십일 조 오 항 여기에 보면은 경락인 인수하게 됐다고 너도 나도 유치권 신고를 하게 되니까 우리나라의 유치권이 필요 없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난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아마 지금 전국의 경매 사건 중에서 유치권이 신고된 게 백한 오륙십 건 정도 되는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건 결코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그리고 유치권 신고하는 것도 참 문제가 있습니다. 자, 신고자 보면은 뭐 민법, 전에는 보면 형법 삼백이십 조에 의해 가지고 유치권 신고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참 보고, 보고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형법 쓰는 사람은 없어요. 민법 삼백이십 조에 의해 가지고 유치권 신고한다. 민법 삼백이십 조는 뭘 나타내냐면은 어, 타인의 물건이나 유가증권을 점유한 자는 그 물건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변제기에 있을 때 변제받을 때까지 그 물건을 유치할 권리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민법 삼백이십 조 제일 항 유치권을 설명한 건데 이 설명이 말이죠. 네 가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유치권 그 점유를 하고 있어야 되고, 점유하지 않으면 유치권 당연히 없죠. 두 번째, 그 물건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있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그 물건에 생긴 채권이 변제기에 있어야 되고, 그러면 유치할 권리가 있고, 이렇게 이제 되는 것인데, 사실은 이 지금 음, 내용적으로 이거를 갖다가 어, 참 그렇게 유치권의 요건을 다 맞추기는 절대 만만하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런데 또 유치권자가 또 좀 출입금지, 이렇게 출입금지. 아, 자기가 소유자도 아니고 자기가 살고 있는 집도 아닌데 출입금지 하면 이게 되겠습니까? 이 보면서 말이, 보면 말이죠. 유치권이 우리 지금 현재 사정이 어떻습니까? 유치권이 진짜, 진짜 유치권이 성립되는 그런 경우는 정말 백 건 중에 한두 건 있을까 말까 하는데, 그럼 나머지 구십팔, 구십구 건 대부분은 전부 다 가짜 유치권이라는 얘기죠. 가짜 유치권자가 들어오지 마라 하고서 이 뭐 출입금지 뭐, 어? 뭐 신고한다, 뭐 현수막도 뭐 파손하지 마라, 뭐 이렇게 아주 고압적으로 해놨어요. 그 유치권이, 이 유치권 신고한 게 뭐 무슨 벼슬에 해당되는지, 뭐 정매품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꼭, 꼭 말이죠. 유치권, 유치권 없는데 허위 신고한 사람들이 이런 걸 참 굉장히 심하게 해놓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되죠. 자, 진짜 유치권자 같으면은 우리가 이제 부동산 경매 공고가 나면은 전부 다 이제 가보지 않습니까? 어, 뭐 안 가보고, 안 가보고 내가 거기 잘 알고 있다고 사는 분들은 별로 없겠죠. 어, 가서 보면은, 야, 거기에 유치권자가 있다고 하십시다. 그러면 유치권자가, 유치권자가 진짜 유치권자 같으면은 거기서 뭘 해야 됩니까?
거기에서 자, 이 물건을 갖다 빨리 사가지고 나한테 유치권 저거 하는 거 좀 인수 좀 해 주십시오. 예, 법에 인수하게 돼 있으니까 나 인수해서 돈 좀 주십시오. 내가 주겠습니다. 응? 공사하고 공사대금 못 받아서 정말 할 짓 아닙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해야 되겠죠. 어, 이거는 말이죠. 뭐 유치권 신고, 당신 뭐요? 나가시오. 뭐 이런 식으로 해버리게 되면은 이게 유치권 인정도 못 받고 동정도 못 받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유치권 신고를 갖다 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그런 식입니다. 그 제가 이제 하는 거 보고서, 아, 이 양반도 하는 거 보고서 이게 가짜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아니, 유치권 신고 왜 했냐고. 빨리 팔려가지고 당신도 돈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아, 그때는 예, 맞습니다. 그래. 그러면 이걸 갖다가 자, 여기에 오는 분들이 자세히 볼 수 있도록 안내하고 설명을 하고 이렇게 해야지, 당신이 뭐 출입금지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언제 팔리겠느냐, 당신 진짜 유치권자 맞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뭐 대답을 잘 못해요. 나는 잘 모르고 뭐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꼬리를 내려버립니다. 이건 이 유치권자 태도가 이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보고서도 우리가, 아, 이 사람이 심정적으로 이게 가짜 유치권자구나, 진짜 유치권자구나 판단할 수가 있겠죠. 음. 여기에서도 보니까 공조회사가 에어컨 만드는 게 공조 아닙니까? 공조회사가 뭐 때문에 말이죠, 십억 원어치 유치권 신고를 합니까? 그 에어컨을 갖다 얼마나 달았다고 에어컨을 뭐 십억씩이나 달았겠어요? 음. 그러면은 그걸 갖다가 사람들이 보러 가면은 이, 이 현장, 예? 임장 활동을 하게 가면은, 아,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유치권이 있습니다 하고 친절히 안내해야. 뭔 유치권이 말이죠. 무슨 뭐, 그 정, 정상품, 뭐, 벼슬 냅니까? 아, 못 들어와요. 여기 못 들어와요. 뭐. 그 왜 못 들어가요? 하게 되면 우리 점유로 침탈당할 우려가 있어서 못 들어와요. 이런 그 판단은 좀, 어, 상당히 잘못된 그런 판단으로 저는 보입니다. 자, 이 물건이 값이 엄청 싼 거는 틀림없습니다. 복층으로, 어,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육 평, 어, 분양 면적으로 뭐 하게 되면은 뭐 한 서른 평이 넘겠죠. 자, 이거를 지으려고, 이거 지으려고 하게 되면 돈이 얼마나 들겠습니까? 지금 최저 매각 가격보다는 돈이 더 들어갈 겁니다. 이런 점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고, 어, 이런 점을 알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삼분의 일 값으로 빌라를 사는 방법에 대해서, 어, 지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물건들이 많냐? 여러분 찾아보면 많습니다. 그런데 유치권으로 빌라 사고 아파트 사고 하는데 꼭 내가 사고 싶은데 아, 그런 데는 안 나오네요 하는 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기 입맛대로 고르게 되면은 나중에 평생, 평생 못 고르게 됩니다. 자, 다른 지역, 지가 선호하는 지역이 아니라도 사가지고서 또 한 이 년 살다가 매각하면은 거기서 남는 이익을 가지고, 어, 자기가 사고 싶은 걸 사면 되겠죠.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